안녕, 잘 있었어? 오늘은 어, 전에 뭐 고추 심어놨던 거 다 철거하고 오이도 심었고 토마토도 심었고 뭐 가지도 심었고, 예, 고추도 심었고 이랬는데 다 철거하고 이제 쪽파 심을 거예요. 쪽파. 예. 쪽파 모종 요렇게, 예. 예. 쪽, 쪽파 심을 거예요. 쪽파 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요, 날이 조금 시원하다고 아이 뭐 파모종을 조금 하려 했는데 더워요. 그래도 힘들어요. 이 쫓겨나게 이렇게 농사 짓는 것도 이렇게나 힘드는데 많이 짓는 사람들 얼마나 힘들겠어요. 우리 그 농사 짓는 분들 많이 격려해 주셔야 돼요. 제가 이렇게 뭐 해보니까요 너무 힘들어요. 저는 뭐 기계도 없고 초보자예요, 초보자. 뭐 저 혼자 있으니까 아, 조금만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네. 조금만 심어도 될 것 같아요.
이거는요, 기술도 필요 없고요. 그냥 뭐, 예, 이렇게 쪼개가 한 개씩 심으면 돼요. 그냥 이래가지고 흙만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. 저도 이렇게 처음 심어봐요. 뭐 누가 이렇게 가르쳐줘가지고 지금 하는 건데 모르겠어요. 뭐 잘 될란가 모르겠어요. 이거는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. 그냥 이런 뭐 손가락 해가지고 구멍만 요래 해가지고 그냥 흙만 덮어주면 돼요. 다 심었어요. 예, 다 심었어요. 뭐 잠깐 조금 힘이 들어도 뭐, 어, 하니까 또 할만하네요. 오늘 날씨도 조금 또 뭐 이제 그 온도가 조금 내려가서, 어, 모종하기도 참 좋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다 심었어요. 자, 다음에 또 봐. 안녕. 잘 있어.